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on it.
자, 그것이 알고 싶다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영상을 찍다가 승철이 형이랑 약간 언쟁을 했는데 <laughs> 퍼터냐 드라이버냐 뭐가 아마추어한테 중요한지.
네. 트러블이 났어요. 트러블이 나서.
아, 근데 저는 형 얘기가
기준이 아마추어야?
기준은 아마추어죠.
무조건 아마추어?
왜냐면은
상관없어. 음.
아마추어 형 누구 아마추어 레슨 하잖아요.
나는 프로든 아마추어든 무조건 티샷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프로든 아마추어든.
그,
나는 프로는 형 말이 맞다고 생각해요.
어, 음,
드라이버 첫 시작이 이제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솔직히 아마추어들은 티샷도 티샷이지만 마무리가 더 중요하다. 그린 주변 플레이가.
음. 나는 시작이 더 중요하다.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주세요.
시작이 안 되면은 마무리를 어떻게 해? 시작을 해야 마무리가 되지.
하지만
너 아마추어들 스크린 치는 거 본 적 있어?
아니요.
티에서 끝나. 야, 오비 4방 내고 양파, 그러니까 더블파 하고 끝이야.
계속 오비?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티샷은 어느 정도만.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너무 정교하지 않아도 되고 하지만 퍼터는 내가 솔직히 페어웨이는 폭이 몇 미터예요?
음, 음.
30미터죠.
30m 이상이지.
홀컵은 그죠? 30m 이상 러프까지 합치면 40m.
음, 음,
내가 이거 항상 하는 말인데 40m를 공으로 쫙 깔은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진짜 몇천 개의 공이 깔릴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퍼터는 108mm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홀컵 그 폭 자체가. 그래서 저는 레슨 할 때도 항상 그 회원님들한테 이제 숏 게임을 많이 중요시 생각해라. 그리고 저는 필드 레슨을 가도 샷은 다 잘 가요. 내가 넓은 데를 가서 그런지 모르는데 페어웨이가. 근데 다 그린 쪽에서 막 5번, 6번 치니까. 근데 이런 경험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마추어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퍼터는
어.
가장 프로랑 근접하게 할 수가 있어.
응?
아마추어도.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은 솔직히 아마추어가 프로보다 퍼터 잘할 수도 있어.
아, 예.
그건 가능해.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샷은 불가능해.
아, 그쵸.
샷은 프로처럼 안 돼.
그러니까 이제 퍼터를 더 노력을 해야 된다 이거죠.
아니지. 퍼터는 어느 정도 수준에 가면 두 번에 다 해.
하지만
그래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스코어를 안 잃게 하는 거는 아니, 잘 내는 게 아니야.
잘 내기 위해서
내가 스코어를 안 잃으려면은 티샷이 중요해.
근데 퍼터는 스코어를 많이 줄여주지 못해, 결국에는.
티샷이다. 아니에요. 나는 100개와 90개와 80개 차이는 절대 샷이라고 보지 않아요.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100개에서 만약 90대를 치고 싶다. 그러면 숏 게임이 아니고 티샷이 돼야 돼.
어?
그리고 내가 만약에 80대에서 싱글을 치고 싶다.
진짜로?
그럼 거기서는 퍼터가 중요해.
나는 반대인데, 약간.
왜냐면은 이 보통 이게 남자 여자가 좀 다르긴 해요. 근데 남자분들은 거의 오비야.
거리가 어느 정도 나가요.
아니 거의 오비야. 문제는 오비인 거야. 이게 살면은 상관이 없는데 거의 오비야. 그러니까 너 지금 아마추어들 스크린 치는 거 안 봤지?
저는 안 봤죠.
난 많이 봤지.
아, 근데 스크린을 떠나서 실제 나가서.
나도 실제로 나가서도 똑같아.
실제 나가서도 오비 많이 나요?
실제로 나가잖아. 터진단 말이야, 거의 초보분들은. 100개 정도, 100돌이라는 의미는
오비가 많아서다.
오비가 안 나고 100개 넘기긴 굉장히 어려워.
아닌데 나는 내가 뭐 데리고 나가신 분들은 저는 근데 약간 남자분들이 나는 좀 약간 그러니까 이건 약간 레슨 스타일이랑 골프 스타일이 달라서일 수도 있는 건데 저는 좀 이렇게 부드럽게 치라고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남자분들이
그러니까 살려만 나라 드라이버는
안 사니까 문제라니까.
약간 아 그러니까 근데 오비가 나는 이유가 세게 치려다가 나는 게 많잖아요.
아, 살면 좋아. 살면 괜찮아. 어.
세게 치려다가 타이밍이 어긋나서 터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보통 아마추어들이 세게 치고 싶어 세게 치는 게 아니고 세게 쳐줘.
아, 그쵸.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거를 이제 되게 강조를 많이 하니까 저는 많이 오비가 좀 안 나셨거든요.
음, 음, 음. 그럼 나는 엄청 많이 났지.
형은 많이 나셨나 보네. 어, 진짜요?
나는 입수도 있었고.
아니, 아니, 아니. 형이 배우시는 분들.
아, 아, 뭐 안 나시는 분은 안 나는데, 보통 이제 처음, 첫 라운딩 가거나, 그러면 오비가 많이 나지.
응, 응.
아무래도.
음, 그쵸.
남자분들 같은 경우 오비가 안 날 수는 없다고 생각해.
그리고 또 방향을 잘 못 쓰시니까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 티에서 시작하는 거는 좋은 점수를 내주진 않지만, 큰 점수를 잃게 하지 않는다는 거지.
음.
티샷은.
하지만 퍼터도,
그러니까 퍼터는 아까 얘기했듯이 진짜 그 싱글로 내려와서 좋은 점수를 내려면은 퍼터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근데 내가 만약에 백돌이를 깨려고 그래.
네.
내가 지금 백돌이야. 어?
근데 형, 봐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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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백돌이에요. 나 티샷 잘 갔어. 근데 빠따에서 솔직히 아마추어들 3빠따가 기본이거든요.
응, 응,
약간. 그러면은 진짜 뭐 regular on이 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응,
어프로치도 미스할 거고 분명히 티샷 세컨 샷에서 그러면은
응. 근데 너가 얘기한 건 퍼터잖아.
퍼터 그러니까 퍼터에서 3빠 응.
어프로치를 배제한 상태에서의 퍼터를 얘기하자면은 다 쓰리 퍼팅으로 끝내는 것 자체도 어려워.
아닐걸요?
어,
나는 쓰리빠따 이상이라고 나는 보는데. 진짜 다 대부분 치면은 그냥 안 들어가요.
그거는 오케이 줘야지.
아, 그러면 안 되죠. 강하게 키워야죠.
아, 오케이 줘야지.
오케이 없이 무조건.
줄 건 주고. 어, 어.
그래요? 어, 난 마무리인데 무조건.
근데 이게 약간 여자랑 남자랑 다를 것 같아. 보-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봤을 땐 드라이버가 거의 다 대부분 중요하다고 할 것 같고, 내 생각에는.
그래요?
어. 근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숏 게임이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난 여자분들이랑 나가서 여자분이 오비 나는 경우는 거의 못 봤거든.
여자분들은 거의 안 나죠.
어.
여자분들은 안 나는데.
근데 남자분들은 진짜 많이 나.
결론은 두 개 다 중요하다.
음. 중요하지만
그래도 티샷이다.
난 티샷이 더 중요하다. 티샷은 항상 얘기했듯이 큰 점수를 잃게 하지 않는다. 보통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도 내가 티샷만 오비 안 나면은
나는 그거보다 내가 빠따만 잘 됐으면, 네.
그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셔. 그 얘기를 많이 하신다고? 아닌데.
매홀 쓰리 빠따 했다고 막 그러거든요.
어.
그래서 역시
그거는 내가 어느 정도 구력이 됐을 때 얘기지.
아니요. 구력이 그렇지도 않아도
백돌인데 그런다고?
뭐 백돌이 90대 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90대만 들어와도 그래도 그건 좀 적지. 근데 항상 중요한 거는 스코어를 많이 잃게 하는 거는 드라이버지.
음.
한국에서는. 퍼터는 아니다. 내가 내리는 건.
아, 진짜 이게 끝나진 않을 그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진짜 나는 기본적으로 퍼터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드라이버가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닌데 드라이버는 어느 정도만 해도 돼도 퍼터가 더 중요하지 않나. 비율을 봐도 페어웨이 30m 넘는데 퍼터는 108mm 안에 넣어야 되는데 벌써 그거부터 양이 다르지 않나요?
퍼터는 퍼터는 붙이는 거잖아.
그죠?
네가 30m라고 하는데 30m가 안 들어가.
근데 승철이 형이 빠따를 진짜 잘해요. 그래서 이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생각해. 저는 빠따를 잘 못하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런 문제가 아니야. 넌 아마추어의 마음을 몰라.
아니요. <laughs> 저는 아마추어의 마음을 너무 잘 알죠. 그래서 제가
너는 드라이버 오비 나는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있어.
근데 나한테 오신 분들은 진짜 오비가 났다라고는 많이 못 들었던 것 같아요.
나는 잘 가리킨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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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나게 가리키고 너는 오비나게 안 가리킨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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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셔서도, 그냥 처음 오셔서도,
어.
약간, 막 오비 때문에가 아니라, 아니, 디스 아니야, 디스 아니고.
야, 거기서 이거 은근 디스네. 거기서 나는 잘 가리키는데 너는 못 가리키냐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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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음.
퍼터가 중요하다.
어, 그래.
나는.
퍼터도 중요하지만 너는 오비 나는 사람 마음을 헤아리지 않는다.
아니요, 오비 나시는 분들은 오비 안 나게 알려드리죠, 당연히.
어? 음.
네, 오비 안 나게. 부드럽게.
어. 오비 안 난다며?
60%만.
너한테 배우면 오비 안 나겠네?
저한테 배우면 오비 안 나십니다. 승철이 형한테 배우면 퍼터를 잘하시고요.
어, 저한테 배우면 오비 나요. 저한테 배우면 오비 나니까.
<laughs> 승철이 형한테 배우면 오비 나고 <laughs> 저한테 배우면 오비 안 나요.
아, 어, 오비 안.
근데 퍼터는 잘해요, 승철이 형이.
아, 당했네. 완전 당했네.
아, 결론 이건가요? <laughs> 이게 아닌데?
결론은 이거네. 하고 싶은 말은 나는 잘 가르친다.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 형은 그러면 뭐 드라이버, 세컨, 어프로치, 퍼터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네 가지 중에.
네 가지 중에
그래도 드라이버?
난 드라이버지. 남자는 드라이버인데. 너 핸드폰에 나 뭐라고 저장돼 있어?
장타왕이요. 근데 지금 장타왕 아니잖아요.
지금은 아니.
<laughs> 하지만 제가 인정하는 장타예요. 근데 그런 사람이 마틴 킴한테 우드에 찍혔다는 게 전 약간 충격적이네요.
세상에 괴물은 많으니까.
저한테 괴물은 승철이 형이었거든요.
아, 진짜.
40일 동안 드라이버 한 번도 못 찍었네.
근데 저는 오비가 나요.
빠딴데. 멀리 가면 오비는 어쩔 수 없어요.
진호는 오비가 안 나고. 그러니까 저한테 배우면 오비가 나요. <laughs> 진호한테 배우면 오비가 안 나요.
골프는 또박또박, 또박이에요, 또박이.
네.
여러분, 또박이에 그냥
진호는 또박이 스타일을 항상 좋아하는 것 같고, 저는 좀 뭐라 그래야 될까?
빠따예요, 빠따. 그러니까 약간 모험이 있는 스타일이고, 저는 그냥 약간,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성향인 것 같아요.
모험심이 강해요.
골프 치는 성향.
네.
그 성향을 좀 확실히 내가 정해 놓고 치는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안정적으로 좀 수비적으로 칠 건지, 공격적으로 좀 치면은 칠 것인지.
음.
근데 공격적으로 쳐서 당연히 좋은 점도 있지만, 또 이제 잃는 점도 당연히 없지는 않으니까. 근데 또 수비적으로도 쳐도 마찬가지로 얻는 점도 있지만, 좀 이제, 그러니까 저는 몰아치기를 진짜 못해요. 근데
그 긴장되는 그 심장이 떨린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첫홀 티샷 할 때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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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네. 근데 그게 재밌을 때가 있어요.
그때 잘 쳤죠.
그땐 잘 쳤지. 지금은 사실 떨리지도 않고,
무뎌. 그죠? 아무것도 없죠.
지금은 재미가 없어요, 골프가. 시합을 안 하니까.
아, 왜 갑자기. 그러니까 시합 나가요.
어?
요즘 이부터 이제 시작, 이제 4월, 5월, 6월 이제 날씨 최대 좋을 텐데. 연습하시면 되죠. 트랙맨으로.
스랭, 그, 스폰서가 없어.
스폰서가 없어요?
음.
빠따 잘하는 승철이 형 스폰서를 구합니다. 아, 일단은 중요한 거는 드라이버도 중요하지만 퍼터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시작과 끝이잖아요.
너무 늦었어. 퍼터도, 왜?
그러니까 시작과 끝을 잘 마무리해서,
그래도 여러분들이 드라이버가 중요한지 퍼터가 중요한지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냥 본인들의 의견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
생각을. 네.
진짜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다.
진짜 궁금한데 댓글이 안 달릴 것 같다. 내 예상은.
아, 댓글 좀 달아주세요, <laughs> 진짜. 화낸 거 아니에요.